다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너무 겁먹을 것도 없어. 이게 너무 양에 질리거든요, 공무원 시험은. 수능을 좀 잊어요. 왜냐면 수능은 양을 조금 배웠다. 왜냐면 생각해봐요. 양 많았다고 생각들죠. 아니다. 왜냐면 3년 했잖아, 일단. 고등학교 1학년 때 애들 안녕 막 집합이야 <laughs> 통계야 이러면서 <laughs> 수학했다면 뭐 한국사 했으면 뭐 빗살무늬 토기야 막 이러면서 하고 나서 또 3년에 끝나나 재수도 한번 해야지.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사실 4년 혹은 5년, 3년 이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우리 수험 기간이 4, 5년이라 생각하면 길죠. 맞잖아. 근데 수능의 양으로 치면 10배야. 그냥 오버해서 얘기하면 진짜 10배예요. 근데 이거 시험에 문제 푸는 건 1분당 한 문제 풀어요. 문제가 되게 짧고 간결하면서 물론 약간 긴 것도 있지만 되게 짧게 줘, 시간을. 되게 조금 내. 배운 거에 비해서. 엄청 많이 배운 다음에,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이건 내가 도저히 소화할 수가 없어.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 자꾸 수능 문제처럼 생각해서 그래요. 논점이 하나를 배운 다음에 응용하는 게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지만 일단은 여러분 처음엔 그거 생각하면 안 돼. 그냥 다 보려고 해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니까는 제 느낌은 안 가려는 말을 끌고 가는 느낌? 말 힘 되게 세. <laughs> 막 진짜 완전히 체력 싸움이에요. 끌고 가. 그럼 나중에 말이 막 달려요. 자기 혼자. 거기를, 그 경기장을. 그러면 이제 1등하고 2등하고 하면서 나가는 거지. 근데 또 두 번째로 여러분이 마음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게 진짜로 한 명만 뽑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막 한 해에 1,000명씩 뽑는단 말이에요. 공무원 전체를. 그러니까 사실은 또 경쟁률도 그것도 허수야. 이렇게 말하는 거는 제 말이 뻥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 마음을 편하게 가지려고 하라고. 뭐냐면 시험장 가면요, 텅 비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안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어떤 지원만 해놓고 안 봐요. 뉴스에 나오잖아. 응시해놓은 거 좀 처리해달라고. 그 인쇄비만 몇 억 든다고. 그만큼 우리가 몇 대 몇이다 이거는 허수가 커요. 그리고 들어온 학생들이 그럼 다 열심히 했을까? 아, 엄마 생각해서 한번 들어온 거지 뭐. 그래도 엄마한테 시험 봤다고 해야 되니까. <laughs> 거기에 반은 날려야 돼요. 제가 봐도 못했어요. 못해도 반은 날려. 그런 식으로 자꾸 쪼개요. 내 마음의 어떤 부담을. 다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너무 겁먹을 것도 없어.